자, 안녕하세요. 이제 예고해 드린 대로 이제 의사결정. 자, 이게 문제가 있다 없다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기준으로 가지고 한다? 자, 기준을 한번 살펴본다면은 결정을 할 때, 자, 규칙에 어긋나는지 안 어긋나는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규칙. 자, 고기는 다 익어서 나와야 된다. 자, 서비스는 미소 짓고, 네, 뭐, 한 10분 안에 나가야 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고객이 왔을 때는 뭐 환대를 해야 되는 규칙. 그 다음에 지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규칙. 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각종 절차. 자, 우리가 이제 뭐 고기를 구울 때는 이제 고객한테 주문을 받고, 이제 서빙이 끝나고 고객이 나갈 때 이제 뭐 계산을 해야 되는 절차. 그런데 이제 뭐 그러한 절차가 문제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우리 폴리시의 정책은 고객이 항상 옳다라는 정책, 고객한테 첫째로 이제 믿음을 주는, 믿고 시작하는 그러한 정책. 자, 이런 부분들이 잘못되었을 때 의사 결정하는데 바로 우리의 규칙대로, 우리의 정책대로, 폴리시대로, 자, 이렇게 규정대로 회귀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새롭고 생소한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인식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규칙이나 이런 정책, 이런 것에 위배되었을 때 이런 것을 점검하는 그러한 부분이다. 문제라고 인식하는 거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새롭고 생소한 상황 같은 경우에 다시 위원회라든지 아니면 법적인 부분들. 자, 법에 의해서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다. 자, 코로나로 인해서 4인 이상이 안 된다라는 규칙. 그 다음에 뭐 정책에 따라서 이제 뭐 너무 많이 발생해가 2인 이상 안 된다. 시간은 10시까지. 이래 돼버리면 이거는 회사가 우리가 12시까지 영업하기로 방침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위에 있는 상위법이 정함으로 인해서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더 위에 있는 것들이 이제 상위법이다. 상위에 있는 법에 맞추어서 10시까지만 영업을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뭘 해야 된다? 거기에 맞춰서, 인원에 맞추어서 그걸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절한 결정의 선택. 자, 상황에 따라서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죠? 또 그 다음에 목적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자, 목적 자체가 무엇인가. 자, 학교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목적이, 학교가 운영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인재개발, 학생들을 위한 개발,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이 학생들이 잘 적응하고 학생들이 성장하고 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해서 사회에 보내는 건데, 그게 아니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학교의 이익이라든지 아시겠죠? 자, 그런 문제들, 그 다음에 제대로 된 교과가 안 된다든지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부분들, 예를 들면 유치원이나 이런 것들, 어린아이들이 먹는 거, 이런 것도 어떻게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되는 먹는 거, 그 다음에 아이들에 대한 정서적인 안정감, 발달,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유치원의 이익을 위해서 아이들 급식이 부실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적절한 결정의 선택이 안 된다는 겁니다. 목적에 따라서 목적이 잘못돼 버리면 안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외식과 관련된 문제다 보니까 어떤 거예요? 외식이다 보니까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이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 자, 고객이 어떤 컴플레인이나 고객의 요구가 있을 때 충분히 그 폴리시를, 정책을 위배되지 않는 상황에서 들어줄 상황이라면 어느 정도 고객의 need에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죠? 그렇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돼요? 뭐 오해와 아니면 또 다른 문제점을 발생할 수가 있다는 거. 자, 한번 좀 이렇게 이 문제점은 원래는 좀 더 뒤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일찍 공부를 합니다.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인사관리에서 이제 문제점을 찾아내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많은 친구들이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람을 어떻게 뽑느냐. 자, 사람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이제 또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내가 과연 이런 외식과 관련된 부분에서 인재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어떤 요구사항들이 있는지, 외식에서는 어떤 사람이 요구되고 있는지, 자, 컴퓨터 회사에 필요한 인재, 프로그래머, 이 틀리겠죠, 그죠? 외식에서 요구되는 인재, 어떤 인재 틀리겠죠, 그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고, 일단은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제 뭐 아까 얘기했듯이 일을 하는 데는 사람, 자본, 시간이라는 부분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자, 이런 것들을 운영해 나가면서 뭐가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계속 수정 보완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것에 대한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지 살펴봐야 되겠다는 거. 자, 문제가 있으면 해결을 봐야 되겠죠, 그죠? 아까 얘기했던 뭐 사람이 지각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정책이 안 되는 부분들, 또 사람 모집이 안 되는 부분들, 그 외에 음식이 제대로 생산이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뭐 서비스가 제대로 안 이루어지는 부분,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은 어떤 현상, 많은 부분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안을 내놓는다. 자, 첫 번째는 사실을 수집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대안을 내놓는다. 여러 대안을 만드는데 그 대안에 대해서는 평가는 일단 하지 마라. 평가는 하지 말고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내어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대안의 평가와 선택. 자, 다음에 이제 어떤 문제 해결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방법론은 일단은 기준 자체가 뭐 규정이라든지 아니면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법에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문제 해결에서 이제 큰 위배가 되면 안 되겠죠, 그죠? 법적인 부분들, 폴리시, 정책 이런 것들에 위배되면서 뭐 고객이 원한다 해서 뭐 10명의 단체를 받아서 식사를 제공한다든지 칸막이 없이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들어올 때 그냥 손님이니까 이제 뭐 우리가 온도 체크라든지 기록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한다면 안 된다는 거. 자, 이런 것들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러한 문제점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대안을 내놔놓고 그 대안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봅니다. 그러면 이 대안을 내었을 때 이 대안이 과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맞는지. 자, 예를 들자면 계속 지각하는 친구가 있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친구의 뭐 개인 사정이나 이런 것들을 뭐 얘기했을 때 컨디션이 안 좋았어. 그랬을 때 아, 그러면 뭐 휴가를 준다든지 아니면 근무 시간을 출근 시간을 늦춰준다든지 이럴 경우에 이 문제점들이 과연 당분간 해결을 위한 건지 아니면 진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지. 진짜 문제는 뭐예요? 다시 또 새로운 사람을 뽑아야 되는 상황인지, 그랬을 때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야 되겠죠. 또 그 다음에 이러한 문제가 또 다른 문제를 만들지 않는지. 자, 이 친구를, 한 친구를, 자, 문제가 있다 해서 그걸 그 친구만 봐줘가지고, 그래, 한 시간씩 늦게 온다면 그 한 시간 동안에 기존에 있는 친구가 긍정적으로 근무를 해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 친구한테는 또 니는 이제부터 한 시간 좀 더 늦게까지 일을 하자라고 했는데 이 친구도 불만이 생겨버리면 양쪽 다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또 다른 문제, 또 다른 친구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 그 대안이, 자, 이런 뭐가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처리하는 것이 어떻게 됐다? 또 다른 문제를 야기시키면 안 된다는 것. 문제 해결 방법에서 문제가 생기는, 자, 그러한 현상이 발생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어떻게 본다면 대안의 평가와 선택, 자, 선택, 자, something, 자, 어떤 것을 하도록 선택해 준다는 것. 자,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 something. 어떤 해결을 하기 위해서. 자, 그런데 이제 nothing도 있다는 것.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진짜 이 친구가 일시적인 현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시적인 현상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내일부터는 이제 뭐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아니면 다음 주부터는 열심히 이제 제 시간에 나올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 nothing의 선택이 항상 부정적인 태도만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데는 이제 뭐 그 선택이 시간상 그거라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그 다음에 참여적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거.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리더십도 이제 강제적인 면이 있고요. 리더십이 그거 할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데는 어떤 상황에서는 리더를 어떻게 directive하게 굉장히 액티브하게 바로바로 지시를 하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바로바로 안 하더라도 충분히 그걸 받아주면서 해야 된다는 거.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받아주고 다른 사람들의 참여도 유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자, 무조건적인 이제 뭐 리더십이라 해서 자, 나를 따르라 해서 무조건 강제적으로 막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리더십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겠다? 활용을 해야 되겠다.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된다? 다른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는지 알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해결책을 선택할 때 단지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른 것을 선택해야 되겠다. 자, 우리 정책도 굉장히 많지요. 국가정책, 학교정책, 기타 등등 있는데, 자, 좀 무엇이 바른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옳은 거, 그런 거. 자, 그렇지 못했을 때는, 자, 잘못된 방향으로 가버리면, 자, 레스토랑에서 인력 관리해서 올바른 길로 선택하지 못했을 때 다시 이러한 것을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데 더 많은 비용과 더 많은 뭐가 필요한다? 더 많은 자본, 더 많은 사람, 더 많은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뭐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나라를 이끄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 자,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학교에 대한 정책이나 학교에 대한 어떤 이제 백년대계라고 얘기를 하죠. 미래를 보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당장의 이익, 지금 당장의 평균 평준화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막 정책을 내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겠습니까? 문제가 되겠죠. 자, 미래를 보고 올바른 걸 선택하자면은, 자, 예를 들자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어린 아이들이 있죠. 어린 아이들. 그러면 이 어린 아이들이 어떻게 되나요? 이 어린 아이들이 기아나 아니면 소아마비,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영양 부족 이런 것들, 자, 이렇게 어린 아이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 치면 이러한 돈은 어릴 때는 아주 적어도 돼요. 얼마? 1불이면 아이에 대한 영양식, 아이에 대한 영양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치료제 이런 것들이 1불이면 될 게 시간이 흘렀을 때, 시간이 10년, 20년 흘렀을 때 10배가 아니라 100배, 100불이 들어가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올바른 정책이 안 되면, 올바른 선택을, 바른 선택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교육이겠죠. 과거에 우리나라도 그렇게 잘 사는 게 아니다. 왜? 6.25가 끝나고 많은 문제점들을, 많은 애로사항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어떤 방향, 올바른 방향, 누구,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조상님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어떤 식으로 그래도 뭘 해야 되겠다? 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나요? 그 교육을 통해서 인재가 탄생되고 또 다른 발전들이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자, 그렇게 되었다는 거. 자, 그러면 자, 이제는 그 교육이, 자, 어떤 방향, 지금에서는 또 다른 방향으로 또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이 올바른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적용하면 많죠. 우리나라 정책 중에 이제 원자력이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산림업, 나무를 키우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개발이라는 거, 각종 개발하는 부분들, 뭐, 뉴딜 정책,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 자, 외식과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의 외식 문화에 대해서 개발하는 것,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올바른 길로 가야 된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음식 같은 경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과거에 음식을 하는데 이제, 자, 이 집은 뭘 하냐면은 생선을 키워, 생선. 아니, 그 횟집인데 이 사람은 또 처음이에요. 처음 하다 보니까 이 좀 뭐 인식이 좀 그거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그날 팔 물고기는 그날 다 없애야 된다, 이렇게 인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물고기가 이제 막 이제 사오잖아요. 활어, 횟집. 그러니까 이 집의 횟집에 이 주인이 그 물고기들을 어떻게 하냐면은 당일날 다 소비를 하는 거예요. 다 소비 못하면 어떻게 해요? 물고기 남아 있잖아요. 잡아가지고 동네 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날 다 소비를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나요? 인식이 좋아지는 거예요. 어떤 인식? 야, 그 집의 회는 진짜 싱싱하다. 그날 온 물고기만 잡고 그 다음 날에는 또 새로운 물고기들이 온다. 자, 물고기들이 수족관에 오래 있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막 물레 같은 거 있잖아요. 먹었을 때 흙냄새, 물고기 그 살에서 흙냄새 같은 거 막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짜장면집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주인이 하도 떽떽거리니까, 이건 그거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데 떽떽거리니까 주방장이 이 주인을 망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망하게 하려고 어떻게 하나요? 망하게 하려고 짜장면에다가 고기를 막 듬뿍 넣어주는 거예요. 듬뿍. 왜? 빨리 망해라고. 자, 그랬는데 손님들은 어때요? 다른 집보다 고기가 두 배로 많은 거예요. 두 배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손님들이 막 더 오는 거예요. 더 오는 거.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것들. 그렇게 해서 추후에 장사가 아주 잘 돼가지고 이 사장님이 주방장한테 가게를 하나 내줬다는 <laughs> 뭐 부정적으로 이제 시작됐는데 아무튼 긍정으로 돌아왔죠. 자, 그런 부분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좀 살면서 정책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 지금 당장의 이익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문제가 있었을 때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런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막 타협하는 거, 이런 것들은 어떤 거예요? 자, 그렇게 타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때문에 그렇다? 필요한 자원이 부족해서 시간이나 사람이나 비용, 돈, 자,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청소할 때 어떻게 한다? 대충 하는 거. 또 그 다음에 조리할 때 어떻게? 대충 하는 거. 자, 닭집이 있어요. 닭집. 자, 이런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땡땡 치킨 같은 경우 뭐 BHC나 BBQ나 이런 것들이 정석으로 한국에서 뭐 그래도 좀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거기에서는 자기네들이 정석으로 가르쳐줘요. 예를 들면 프링클링 같은 거 이제 막 그 맛있게 섞어서 만들 때 어떻게 하나요?
그걸 가지고 예를 들면 양념통닭을 만들 때 이 믹싱을 몇 번을 해야 된다? 적어도 7번은 해줘야 양념이 골고루 뭉치고 각 구석구석 동일한 맛을 제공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걸 하루에 100마리, 150마리씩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어깨뼈 다 나갑니다. 계속해서 7번씩 한 번 닭 팔 때마다. 자, 그러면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사람들 한 세네 번 해버리고 끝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됐다? 양념들이 제대로 안 배이겠죠. 그러면 어떤 현상? 문제가 발생되겠죠. 고객에 대한 컴플레인, 맛이 골고루 묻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좀 더 머리를 써야 되겠죠. 자, 사람이 하다 보면 한계가 있다는 거. 7번 하면 그런 집들도 있어요. 정석으로. 그러면 어떤 현상? 맛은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 또 뭐가 있나요? 자, 이런 부분들, 폴리시나 정책 같은 걸 제대로 안 하기 때문에 맛에 대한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거. 그로 인해서 고객에 대한 컴플레인이 나오고 또다시 재주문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 그러면 이걸 좀 더 긍정적으로, 인간이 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기계 장비를 활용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든다든지. 자, 저도 과거에 뭐 외식업을 했습니다만은, 자, 김치나 깍두기 같은 걸 담근다. 그랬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굉장히 양이 어마어마해요. 자, 그랬을 때 막 한 10포대씩 하면 얼반 죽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양념하고 그런 것들 다 그대로 가더라도 기계화를 시켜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다? 비용이 또 들어가겠죠. 비용, 자본이 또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런 부분들. 자, 이렇게 좀 최대한 타협 없이 정석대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 자, 미래를 위해서 어린아이들에 대한 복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어릴 때 뭐 예방접종이라든지 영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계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 근데 그게 잘못돼 버리면 뭐 요즘은 또 출산율이 굉장히 저조하지요. 왜 그렇게 나라에서 많이 신경을 쓰는가요? 어린아이들이 있어야, 태어나야 뭐가 된다? 경제가 돌아갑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자, 몇 분의 1, 4분의 1이 초고령화 사회가 된다. 노인이다. 65세 이상이다. 경제 능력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세 사람 중에 한 명이 뭘 해야 된다? 세 사람이 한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먹여 살리는데 또 뭐 병들거나 문제가 생기면 또 다른 복지에 대한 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죠? 자, 그런 문제들이 발생되는데, 일단은 시간, 비용, 사람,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될 수 있으면 타협을 하는 것이 아니라 right thing, 그러니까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